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주기도문 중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기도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어떤 하나님이신가? 그 첫 번째는 믿을 수 있는 그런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사실과, 두 번째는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미물인 그런 참새도 또 들에 있는 백합화도 들풀도 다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먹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를 돌보신 하나님이시고, 세 번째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가까이 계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내 옆에 계시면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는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늘 나와 함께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하시는 건 하나님 아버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 있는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마가복음 10장 27절 말씀 보시게 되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능력 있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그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순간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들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언제든지 저들 하나님 아버지를 뭐라고 얘기냐, 우리 모두의 아버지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개인적인 그런 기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개인적인 기도는 1차원적인 기도입니다만, 그러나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이 가르치는 그런 기도 속에서는 나만을 위한 기도가 들어있지 않고 우리라는 말이 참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라는 공동체에 대해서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함께 잘 되는 그런 기도를 주님께서는 하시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2장 10절 말씀 보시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형제 자매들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말라기장 10절 말씀 보시게 되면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예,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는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 서로가 최선을 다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정말 우리는 아름다운 공동체죠. 누가 이렇게 새벽마다 만나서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하루를 시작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는 정말 하나님의 불러주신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아멘.
바로 내 옆에 있는 내 성도들이 나를 위해서 여전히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적을 일으키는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첫 번째 출발은 하나님 아버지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첫 번째는 믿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다. 또 하나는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다. 그리고 늘 가까이 계신 하나님 아버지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 있는 하나님 아버지고, 그 아버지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공동체, 형제 자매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땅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자녀들의 필요를 다 충분히 채우시고 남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을 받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